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스팽클 정장 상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 중에서 기본 스타일입니다. 아마 이런 모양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전혀 이게 스팽클이 이게 all 스팽클로 되어 있는 남성 스팽클 정장 상의입니다. 주로 무대에서 가장 기본으로 입으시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사이즈가 엑스라지거든요. 엑스라지. 엑스라지가 이제 가슴 단면이 얼마 정도 되나 한번 제가 재봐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이 옷을 입었을 때 본인의 사이즈보다는 거의 다 옷이 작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게 가슴 단면과 총 기장을 제가 재봐드려야 되거든요. 예. 가슴 단면이 49 정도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스팽클 정장 상의가 가슴 단면이 49 정도 돼요. 총 기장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총 기장은 77 정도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스팽클 정장 상의는 색상이 세 가지가 있어요. 보고 계시는 레드 색상, 레드, 아마 무대에서 공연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연하시는 분들, 또 야외에서 공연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스타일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이즈와 가슴 단면과 총 기장을 제가 한번 재봐드렸거든요. 색상은 레드 색상과 화이트 색상, 화이트, 블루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 레드, 화이트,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주로 라지에서 3X 라지까지 있는데 가장 기본으로 라지는 별로 안 입으시고 X라지를 많이 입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고 계시는 요 레드 색상 한번 제가 가슴 단면을 다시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가슴 단면 지금 보고 계시는 요거가 여기 엑스라지예요. 보기에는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그런데 입으면은 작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가슴 단면을 재봐드리겠습니다.
가슴 단면이, 네, 가슴 단면이 54, 가슴 단면이, 네, 53, 가슴 단면이 53 정도 되고요. 총 기장이, 그렇게 엑스라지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 정도 되고요. 총 기장은 82 정도 됩니다. 제가 요 이제 남성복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 남자들이 입을 수 있는 정장 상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제 아리랑 고고 뭐 장구 치시는 분들이 많이 입으세요. 이게 크기 때문에, 이게 커서 이게 크기 때문에 이렇게 북을 치거나 하실 때 굉장히 편안하신가 봐요. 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남성복의 정장 상의예요. 가장 무대에서 입으실 때 기본 스텝이거든요. 기본 스텝. 이렇게 되어 있는 남성복의 정장 상의입니다. 색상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red, blue, white 이 세 가지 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이즈는 엑스라지에서 3XL까지 있어요. 단체 주문도 가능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만 이게 보통 65,000원 정도 하시잖아요. 스팽글 정장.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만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자인과 카라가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는 이런 모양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한 두 가지, 두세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는 남성복 스팽클도 있습니다. 정장 상의. 색상은 골드와 블루, 골드와 블루. 스팽클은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입을 때도 그렇고, 이게 조명을 받아서 입을 때 on point 컬러가 굉장히 이렇게 밝고 화사하고 선명하게 보여요. 골드, 블루, 이렇게 블랙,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이제 스팽글 정장은 아까는 약간 이렇게 아까 보신 거랑 이거는 또 다르잖아요, 디자인이. 이거는 기본 스타일이고 지금 보신 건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서 정장 스타일로 되어 있는 스팽클 상의예요. 제가 한번 요 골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보고 계시는 요게 뭐 스팽클하고 스팽클이 막 이렇게 붙으니까 달라붙어요. 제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신 요거 골드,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골드 이거. 네.
보통 이제 무대에 나가시거나 신입 가수님들께서는 이런 이제 색상을 많이 입으세요. 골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차분한 스타일의 정장 상의입니다. 주로 뭐 이렇게 남성복으로 나오긴 했지만 보통 이제 무대에서 쓰실 때는 남녀 공용으로도 많이 입으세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뭐 개성에 맞춰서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렇게 골드. 사이즈가 엑스라지입니다. 한번 제가 이 옷도 가슴 단면과 총 기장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골드 가슴 단면과 총 기장. 가슴 단면이 사이즈는 엑스라지긴 한데 가슴 단면이 이건 엄청 크네요. 야, 가슴 단면이 59 정도 돼요. 아까 보신 건 가슴 단면이 53이었잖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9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는 똑같은 엑스라지인데 이게 더 7, 6cm가 더 커요. 가슴 단면이. 그럼 총 기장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총 기장. 자, 총 기장은 76 정도 됩니다. 아, 총 기장 76. 아까 보신 거는 총 기장이 83이었는데 기장이 약간 다르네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스팽클 남자분들이 굉장히 그 뭐랄까 스팽클 정장 상의를 많이 찾으세요. 그런데 뭐 이렇게 선뜻 어디 파는 데도 별로 없고 그래서 저희한테 주문이 많이 들어와요. 색상은 골드 색상과 이게 진한 곤색, 진한 곤색 색상 예쁘죠? 진하니까 예쁘잖아요. 진한 곤색 이렇게 블루, 파란 색상 블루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스팽클 정장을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근데 똑같이 저희가 판매 금액은 45,000원에 판매를 해드립니다. 예. 옷이 참 이게 스팽클은 참 조심해야 돼요. 저도 스팽클 입었고 여기도 스팽클이니까 막 달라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색에 못하고 자색이 달라붙듯이 막 달라붙어요. 그래서 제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스팽클 정장 상의를 보통 일반적으로 65,000원 정도 파는데 최하 기본이 65,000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45,000원으로 <laughs> 두 가지 다 판매를 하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에서 3XL까지 있습니다.
저희는 그 롯데 올드타워 건너편에 잠실 9번 출구 바로 옆에 <laughs> 매장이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그냥 툭 사는 게 아니라 꼭 입어보고 사시잖아요. 본인의 체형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정말 이 서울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옷을 입어보고 구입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오실 때 꼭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전화번호는 010-2753-3760입니다. 꼭 오셔서 이렇게 남성분들 정장 상의 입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는 무대복만 전문으로 하는 도매 매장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한번 방문해 주셔서 꼭 입어보고 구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즐거우셨나요? 네, 다음에 또 더 멋지고 예쁜 옷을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